네, 안녕하세요. 백프로TV입니다. 현재 시간은 9월 18일 밤 12시 21분을 지나고 있고요. 오늘은 제가 외부에서 오랫동안 좀 있다 보니까 영상 녹화가 좀 늦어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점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늦은 만큼 내용은 좀 빠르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드릴 얘기는 모트렉스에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제가 모트렉스를 저희 카톡방, 단톡방에서도 제가 어제 계속해서 이제 공개했던 종목이기도 한데요. 모트렉스, 미래나노텍, 아가방 컴퍼니 많이 공개하고 있었죠. 실제로 저도 매수를 들어갔죠. 금요일날 어제 좀 장 중간부터 막판까지 계속 지속적으로 매입을 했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오늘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모트렉스를 설명드리기 전에 먼저 다른 내용, 종목들을 좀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빨간색으로 선을 하나 그었어요. 급등 나오기 전을 한번 지켜보게 되시면 이 2,700원 부근은 보시게 되면 과거로부터 지속적으로 굉장히 큰 저항을 받던 자리죠. 지속적으로 뚫지 못하고 강력한 저항으로 이루어진 자리였습니다. 그런데 이 자리를 강력하게 장대 양봉으로 뚫어버렸죠. 강력하게 장대 양봉으로 뚫어버렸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게 어떤 생각을 해야 되냐면, 보시면 지금 기간을 따져볼게요. 2016년부터 가장 최근에 뚫는 시도를 했었던 2021년까지 무려 22년도니까 6년 넘게 뚫지 못했던 이 자리를 과연 우리가 생각을 한번 해보면 개인들이 설마니 이거를 합심해서 뚫을 수가 있는 그런 저항대가 아닙니다. 이거는 어떤 특정 그룹이 특정 목적을 가지고 뚫은 거죠, 사실은. 그리고 엄밀히 말씀드리게 되면 이런 저항대는 개인들이 뚫을 수 있는 그런, 개인들이 매수세가 아무리 모아봐야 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면 어떤 특정 그룹에서 특수한 목적을 가지고 이 장대의 양봉을 통해서 강력한 의지를 보여주는 거죠. 무려 5년 만에, 6년 만에 이 강력한 저항대를 뚫었으니 그 뒤에 보시게 되면 엄청나게 급등이 나오죠. 그리고 매물대도 없습니다.
왜냐면 6년 만에 처음으로 하늘을 본 거니까요. 코리아 SE, 그 다음에 양지사 볼까요? 양지사의 지금 가격 급등 나오기 전을 보게 되면 17,300원 계속 저항으로 작용하죠. 저항으로 작용합니다. 과거를 좀 볼까요? 네, 과거에도 저항으로 작용하죠. 마찬가지로 기간을 볼까요? 15년부터 가장 최근에 뚫었던 22년도까지니까 거의 7년 만에 장대 양봉으로 뚫었습니다. 그림이 비슷하죠? 강력한 저항대를 강력한 장대 양봉으로 뚫고 그리고 난 다음에 강력한 슈팅이 나온다. 또 지지하는 모습을 보이죠. 의도적으로 뚫었다가 개인들 털어내고 다시 상승시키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저항대가 없으니, 매물대가 없으니까 강력하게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뭔가 아까 코리아 SE하고 그림이 비슷하죠? 이거를 뚫을 수 있는 거는 개인들은 절대 뚫을 수가 없어요. 개인들은 절대 뚫을 수가 없습니다. 어떤 특정 그룹이 힘을 가지고, 강력한 힘을 가지고 뚫었기 때문에 이런 모습이 나오는 거고요. 또 다른 걸 볼게요. 한미글로벌. 최근에 우리한테 큰 기쁨을 가져다 주었던 종목인데 똑같아요. 볼게요. 강력한 저항대 부근을 했던 15,000원 부근이죠. 보시게 되면 뚫지 못하고 뚫지 못하고 마찬가지로 2015년부터 최근에 뚫었으니 7년 만에 장대 양봉으로 멋지게 뚫어버립니다. 설마 이걸 개인이 뚫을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만 앞선 코리아 SE 양지사하고 조금 다른 점은 매물대가 있어요. 매물대가 있습니다. 매물대가 있다 보니까 코리아 SE 월봉입니다. 뚫고 나서 시원한 모습을 보이죠. 왜냐면 매물대가 없으니까. 방해하는 매물이 없다는 거예요. 방해하는 매물이. 양지사 방해하는 매물이 없죠. 이렇게 시원하게 장대양봉. 한미글로벌 방해하는 매물이 있죠. 그러니까 주춤주춤 되는 거예요. 소화시키면서.
물량을 소화시키면서 움직이고 소화시키면서 움직이는 중입니다. 아직 끝났다고 보긴 힘들어요. 만약에 이 물량만 없었으면 이런 식으로 소화하는 모습을 보이는 게 아니라 강력하게 뚫고 나가는 모습을 보였겠죠. 한미글로벌이 힘이 약해서 호재가 끝났기 때문에 이렇게 주춤되는 모습을 보이는 게 아니라 매물대를 소화하는 중이고요. 그리고 지금 네옴시티가 시장에서 굉장히 이목과 집중을 받고 있기 때문에 개인들의 물량을 털어내는 중입니다. 그리고 이 특정 그룹들한테는 사실상 지금 시장에 너무 하락장이고 투심이 많이 죽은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어느 정도 제가 말씀드렸던 때를 기다리는 모습이 있죠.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유일로보틱스 같은 느낌인 거죠. 유일로보틱스도 계속적으로 특정 박스권을 계속해서 횡보하고 있다가 최근에 로봇 관련해서 뉴스가 이슈가 나오면서 그제서야 상승이 나오고 있죠. 이 모습을 보면 한미글로벌도 여기서 끝난 게 아니라 앞선 매물대가 있었고, 그리고 지금 시장의 이목과 집중을 받고 있지만 악재가 너무 많기 때문에 투심이 너무 죽었기 때문에 때를 기다리는 모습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특정 박스권에서 계속 저는 횡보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미글로벌의 모습도 마찬가지, 강력한 저항대를 강력하게 뚫고 나서 움직임이 시원하죠. 진원생명과학 보실게요. 마찬가지입니다. 2009년도부터 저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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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항을 받죠. 그리고 무려 11년 만에 뚫고 난 모습입니다. 엄청나게 상승했죠. 엄청나게. 예, 상승이 엄청나죠. 강력한 저항대를 강력한 거래량과 함께 장대 양봉으로 풀어버립니다. 그리고 지속적으로 상승하죠. 마찬가지예요. 진원생명과학도 앞선 매물대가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주춤되는 모습을 보였던 겁니다. 그리고 이 악성 물량을 소화하고 나서 바로 또 상승시켜 버리잖아요. 앞선 물량이 있었기 때문에 바로 여기까지 쭉 치고 올라가지 못했던 겁니다. 그리고 장대 양봉으로 뚫고 상승. 뭔가 똑같죠, 계속. 또 볼게요. 한국정보통신.
과거로부터 지속적으로 저항대 역할을 하던 이 저항선 부분을 강력한 장대 양봉으로 뚫어버렸습니다. 그러고 나서 주가는 계속 올라가고 있죠. 이거 왜 주춤될까요? 쭉 올라가지 못하고, 이렇게 쭉 올라가지 못하고, 왜 주춤될까요? 이렇게 쭉 올라가지 못하고. 매물대가 있으니까요. 매물대가 있으니 한 번에 못 올라갑니다. 여기 있는 물려있는 사람들이 아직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 이 악성 매물대에 모든 사람들을 돈을 벌게 해주기보다는 적당히 털게 하고 상승시키고, 털게 하고 상승시키고, 털게 하고 상승시키는 모습을 보이겠죠. 그 자연스러운 과정 속에 있는 거예요. 이런 움직임 자체가. 계속 비슷하죠. 신풍제약 월봉으로 보겠습니다. 지속적으로 저항을 받던 저항대를 뚫지 못하다가 2016년부터죠. 4년 만에 강력한 거래량과 함께 장대 양봉으로 뚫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주가는 엄청나게 상승하죠. 엄청나게. 이거 왜 이렇게 강력하게 상승했을까요? 저항대가 없잖아요. 악성 매물이. 그러니까 시원하게 올라가는 겁니다. 시원하게요. 뭔가 제가 지금 계속 얘기를 드리고 있지만 뭔가 똑같죠? 저항대를 뚫고 상승. 저항대를 뚫고 상승. 이제 모트렉스 볼까요? 저항대를 그어볼게요. 저항대잖아요. 저항대를 뚫고 상승 중입니다. 저항대를 뚫고 상승 중이에요. 저항대를 뚫고 상승 중입니다. 다만 과거로부터 강력하게 저항선 부근을 받았어요. 그렇잖아요. 그리고 최근에 강력하게 슈팅이 한번 나왔었을 때 보시면 시원하게 상승을 하죠. 시원하게 상승을 하죠. 매물대가 없었기 때문에 시원하게 상승을 했던 겁니다. 시원하게 상승하죠. 다만 제가 조금 아쉬운 부분은 만약에 그 사전에 이런 상승이 없었다면, 이런 상승이 없었고 지금이 만약에 이런 첫 시작하는 점이었다면 굉장히 좀 큰 기대를 했을 것 같은데, 이미 앞선 한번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이것도 어떻게 보면 악성 물량입니다. 그러면 앞으로 상승할 때 시원하게 올라가면 너무나 좋은 그림이지만 시원하게 올라가기보다는 움직임을 어느 정도 소화하면서 상승하지 않을까, 그런 모습을 저는 예상하고 있어요. 그리고 실제로 모트렉스가 시총이 3,400억이면 엄청 가벼운 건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시원하게 올라가기보다는 조금 조금씩 상승시키고 조정하는 모습을 보이지 않을까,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고, 좀 생각하고 있고요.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런 특정 저항선 부근을 일반인은 절대 뚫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 강력한 저항대를 강력한 거래량과 함께 장대 양봉으로 뚫었다는 건 어떤 특정 그룹들의 의도가 위로 좀 상승시키려고 하는 그런 의도가 좀 보이지 않나, 저는 그런 생각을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모트렉스는 조금 앞으로 행보가 많이 기대가 되기 때문에 즐겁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실제로 오늘 실시간 종목 조회 순위에서도 사실상 거의 1위죠. 삼성이나 뭐 키움 빼고 계속적으로 모트렉스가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관심과 이목을 집중하고 있다. 그런 모습을 좀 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강력한 저항대를 뚫은 만큼 앞으로 행보가 좀 기대되고요. 보시면 오늘 그 실시간 종목 조회 순위 중에 우리 관심 종목이 보이죠. 미래나노텍 여전히 보고 있습니다. 미래나노텍 간단히 한 번 더 얘기 드리면 미래나노텍은 강력한 저항대를 뚫고 나서 상승을 했고요. 아직 약간의 상승력이 더 남아있다고 제가 생각을 하는 건, 보세요. 그 전에 강력한 저항대가 17,150원 부근입니다. 요 부분이잖아요. 근데 이 부분을 뚫었죠. 이미 뚫은 상황입니다. 이거 주봉이에요. 이미 뚫어놓은 상황이에요. 그리고 나서 지금 이런 횡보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저는 끝났다고 보기는 어려운 것 같고요. 아직까지는 추세는 살아있고 월요일날 어떤 모습을 보일지, 제가 얘기했던 대로 반등의 모습을 보일지 아니면 하락하는 모습을 보일지는 월요일날 그림이 좀 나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미래나노텍도 우리 관심 종목이 실시간 종목 조회 수익에 순위권에 들고 있어서 너무 기분이 좋고요. 그만큼 시장에 집중을 받고 있다는 거니까요. 좀 편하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이스틸도 이 모습을 보시면 뭔가 그림이 1차 상승이 나오고 저항대 돌파된 모습이잖아요. 모트렉스하고 비슷하죠? 1차 상승이 나오고 저항대를 강력하게 돌파. 비슷하죠? 많이 비슷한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런 특정 지금 같은 어려운 시장 속에서 정확히 말하면 하락장이죠. 올라가는 종목이 극히 드문 이 하락장 속에서 이런 강력한 저항대를 강력한 거래량으로 뚫었다는 건 어떤 특정 그룹의 목적과 의도가 그래도 위쪽으로 가고자 하는 그런 모습이 표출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그래서 모트렉스 월요일 날 좀 즐거운 기분으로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오늘은 너무 늦다 보니까 늦게 올렸는데 내일은 정상적인 시간에 또 그 다음날 월요일 날을 준비할 수 있는 종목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늦은 밤 너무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편안한 밤 되세요. 감사합니다.